Mocri TV. 예, 여러분, 지난번 쏘나타 센슈어스 언박싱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이 센슈어스 차량을 직접 주행하면서 시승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각기남과 함께 만나보실 차량은 쏘나타 센슈어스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저번에 언박싱 때 사용했던 그 햄턴 그레이 차량이 아니고 어, 플레임 레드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터보 모델이다 보니까 이 빨간색이 확실히 좀 이미지에 부합되는 면모가 좀 있는데, 이 플레임 레드 같은 타오르는 이 빨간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이 쏘나타 센슈어하고 찰떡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십팔 인치 그 휠이 디엔에이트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서 조금 아쉬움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모터쇼 때 보여줬던 그 십구 인치 휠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개발이 끝났고 이제 옵션 선택사항으로 아마 적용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나중에 되면은 이제 십구 인치 휠을 선택하는 차량도 종종 보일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차량에는 디엔에이 가솔린 모델하고 똑같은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각기남과 함께 쏘나타 센슈어스 시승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왜 안 올라오냐 이거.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승을 하기에 앞서서 일단 언박싱 영상에서 제가 디엔에이 가솔린 모델하고 지금 센슈어스하고 실내 뭐 인테리어가 달라진 점이 없기 때문에 굳이 뭐 언급도 안 하고 따로 자세히 찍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어, 요청이 들어왔던 게 디엔에이 가솔린 모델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어, 이게 궁금할 수도 있다고 이제 요청을 하셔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그레이지 투톤 나파가죽 조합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이 조합이 적용이 됐다는 것 자체가 바로 이 차가 인스퍼레이션 트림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어, 바로 전 단계인 프리미엄 밀레니얼에서는 나파 가죽 대신에 그 천연 가죽 시트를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센슈어스도 역시 그 트림별로 그 시트의 차별화를 좀 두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요소들 제가 조금씩 짚어드릴게요. 일단은 십이 점 삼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십 점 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Floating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한 센터 fascia와 무선 충전 시스템, 그리고 전자식 버튼 기어 노브, 보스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핸드폰으로 뽑아서 바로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도 있다고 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쏘나타 센슈어스의 시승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쏘나타 센슈어스는 그 스마트스트림 지 일 점 육 엔진이 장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싱글 터빈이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그 가솔린 모델이 나왔을 때 주행 성능에 대해서, 출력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움을 나타냈었는데, 어, 그 차량이 백육십 마력이고 이 차가 지금 백팔십 마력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런 부족함을 어느 정도 많이 메꿔줬다고 느껴지고, 이거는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쏘나타 터보라는, 아니면 뭐 쏘나타 센슈어스라는 그런 센슈어스만의 그런 감성이나 뭐 디자인 요소가 딱히 실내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외부에서는 굉장히 아, 나 센슈어스고 디자인 내가 갑이고 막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가솔린 모델하고 달라진 부분이 일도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고속도로 들어섰는데 제가 한번 스포츠 모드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한번 해볼게요. 어, 쫙 당겨주네요. 쏘나타 삼형제 있잖아요. 뭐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센슈어스, 이 세 가지 모델 중에 가솔린 모델을 제외한 두, 자, 두, 두 가지 모델에는 그 다들 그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돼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조용합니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여기 일열 유리로 많이 들어오는 편이라 이 두 가지에 적용을 했다고 해요. 자, 이 쏘나타 센슈어스에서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어, 뭐냐면 <laughs> 이 쏘나타 터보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쏘나타 센슈어스가 가솔린 모델보다 연비가 무려, 무려 영 점 칠이나 좋다는 거죠. 이제 쏘나타 센슈어스가 십삼 점 칠, 그리고 쏘나타 그, 그냥 가솔린 모델이 십삼. 이 연비가 더 좋아요, 이 쏘나타 센슈어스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물론 우-, 우리 입장에서 좋은 거죠. 좋은 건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어, 이번에 서-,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적용했다는 씨브이브이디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나 저도 씨브이브이티, 씨브이브이엘 이거는 좀 익숙해요. 씨브이브이티는 그 밸브에 열리는 그 타이밍을 조절을 하는 거고요. 씨브이브이엘은 그 개폐 깊이를 그 관여하는 그런 기능인데, 이 씨브이브이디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를 합침과 동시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해요. 뭐냐면 타이밍과 깊이를 다 조절을 하면서 이제 엔진의 실시간 상황까지 파악을 해서 그에 적합한 개폐 깊이와 개폐 양을, 흡입 양을 조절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럼으로 해서 이제 동력 성능도 개선을 하고 무엇보다 연비 개선을 삼 퍼센트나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더 있지만 일단 이 씨브이브이디가 연속 가변 밸브 duration이 적용이 되면서 이제 이 쏘나타 센슈어스가 가솔린 모델보다 어, 연비가 더 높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근데 단, 어, 씨브이브이디만의 얘기가 아니고요. 그 저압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라는 게 있는데 원래도 있었지만 이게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적용이 됐어요. 일단 이 저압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는 배기가스 자체를 흡기 쪽으로 재순환을 시켜서 이제 연비를 개선하는 시스템인데, 이게 원리를 보면은 연소 온도를 낮추고 또 노킹을 감소시키면서 연비를 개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존에는 그냥 배기가스를 흡기 쪽으로 그냥 당겨다가 바로 넣었는데, 이 지금 적용된 이 쏘나타 센슈어스에 적용된 건 이 배기가스를 흡기를 통해 터보차저로 넣기 전에 촉매를 한번 거쳐서 깨끗한 공기로 정화를 해서 터보차저로 전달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보다 그 기존의 그 장-, 시스템보다 그 연비도 더 좋게 개선을 해주고 뭐라 그 동력 성능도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가솔린 모델보다 센슈어스가 연비가 더 좋은 이유가 또 이제 팔 단 자동 미션이 적용이 됐다는 점인데요. 이제 가솔린 모델에는 육 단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팔 단으로 되면서 연비가 저, 좋아질 수밖에 없고, 어, 뭐 예전에 달려있던 칠 단 디씨티보다 또 안락한 승차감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디씨티가 좀 꿀렁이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걸 좀 개선하기 위해서 팔 단을 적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자, 이게 엔진 무빙 시스템이 도입이 됐어요. 예, 이게 뭐냐면 엔진이 구동됨에 있어서 마찰되는 부분을 이제 최소화시키면서 이제 동력도 개선하고 연비도 개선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이제 마찰이 적어지니까, 이 마찰이 적어지니까 자연스럽게 내구성도 좋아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시너지를 발생을 시키면서 이제 쏘나타 센슈어스가 가솔린 모델을 연비에서 무려 영 점 칠을 앞서는 아하, 그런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센슈어스는 그 터보 차량이라는 인식이 있지만 거기에 연비까지 좋은 차량이라는 거죠. 터보 차량, 예전에 터보 차량 하면 무슨 연비는 버리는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연비까지 챙겨가면서 터보 차량을 탈 수 있는 그런 센슈어스가 된 거죠. 어, 좀 센스가 있네. 아, 이래서 오감을 만족시키는 차인가?
아니지, 아니 오 감은 아니, 한 이 감 정도 되죠. 예, 근데 아무튼 이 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 나머지 하나가 바로 동력 성능이에요. 이제 가솔린 모델을 타면서 저도 마찬가지였고 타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얘기를 했던 게, 아, 이게 출력이 좀 아쉽다. 아, 좀 답답하다. 좀 더 쫙쫙 나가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가 많았어요. 근데 자, 이 쏘나타 센슈어스가 나온다는 소리를 듣고 사람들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죠. 아, 그때 그 부족함과 아쉬움을 메꾸면서 나왔겠거니라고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타보니까 아까도 잠깐 고속도로 살짝 밟아봤는데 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당연한 거죠. 센슈어스니까. 자, 씨브이브이디가 워낙에 혁신적이다 보니까 이제 주목을 좀 덜 받게, 상대적으로 덜 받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동력 성능을 개선한 부분인데, 이제 스마트스트림 지 일 점 육 엔진이 여기에 적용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이백오십 바에서 삼백오십 바로 이제 연료 분사 압력이 향상이 됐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스트로크 길이도 더 길어졌고, 압축비도 십 점 오 대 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동력 성능을 이뤄냈다고 봐야죠. 한마디로 더 세지고 더 효율적으로 개선이 됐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이 쏘나타 센슈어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달궈주고 빠르게 식혀주는 통합 열관리 시스템, 그러니까 아이티엠에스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엔진을 그 열을 올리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열을 내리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그러니까 되게 쉽게 흥분시키고 되게 쉽게 가라앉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갖고 이제 가속 성능하고 이제 내구성을 함께 동시에 개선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합니다. 아, 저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 이 가솔린 모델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이제 씨엠디피에스가 적용이 돼 있어요. 하이브리드 모델도 씨엠디피에스 맞을 거예요. 맞아. 씨엠디피에스가 맞은데 이 쏘나타 센슈어스에는 이제 알엠디피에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렉 구동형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터보 차량이다 보니까 좀 더 조향감을 민첩하고 재밌게 아, 해주기 위해서 알엠디피에스를 적용을 했는데, 확실히 조향감도 좋고 좀 내 맘대로 좀 재밌게 휙휙 잡아 돌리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게 차로 차선 유지, 차선 중앙 유지 장치가 육십 킬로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부터 이게 가동이 돼요. 이렇게 가면 핸들이 지금 틀어집니다. 이렇게 이제 구렸나? 잡혔나? 뭐야? 이렇게 가면은 지금 잡아. 전방 충돌 방지 보조랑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안전 편의 사항들이 다 깡통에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이건 좀 다행스러운 부분이죠. 예, 오늘 이렇게 해서 각기남과 함께 쏘나타 센슈어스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일단 쏘나타 센슈어스는 일 점 육 리터의 싱글 터빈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게 배기량만 봤을 때는 소형차로 볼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터빈이 장착이 되고 삼 세대 플랫폼을 경량화를 통해서 이제 백팔십 마력의 이십칠 토크라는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부분이 뭐냐면 오늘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인데, 기존의 가솔린 모델이 백육십 마력의 이십 토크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그 평가들이 출력이 좀 답답하다 라는 평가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승을 통해서 한번 알아본 결과 어, 백팔십 마력의 이십칠 토크 향상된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 어, 그런 답답한 출력에 대한 문제는 많이 해소가 됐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뉴라이즈 일 점 육 터보랑 비교했을 때도 어, 더 가벼워지고 더 낮아진 중심으로 이제 연비면이라든가 승차감 면에서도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쏘나타 센슈어스 같은 경우는 꼭 스포티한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그 DN8 가솔린 모델을 고려하시고 계셨던 분들에게도 새로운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쏘나타 센슈어스 같은 경우는 새롭게 적용된 기능들도 많이 있고 또 개선된 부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가격도 큰 차이가 나지는 않고 있고요. 그리고 지나치게 높은 스펙도 아니라서 패밀리카로서 적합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선택할 만한 가치가 좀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쏘나타 센슈어스 시승까지 해보면서 만나봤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어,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각기남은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만나요. 모크리TV. 자, 이거는 번외편인데 어, 지난 언박싱 영상의 댓글로 김재양님께서 짚어주신 내용이에요. 제가 뒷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머플러랑 이 디퓨저만 달라진 부분이고 나머지는 다 똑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솔린 모델하고 달라진 부분이 한 가지 더, 더 있다고 합니다. 램프의 위치가 더 멀어졌고 이게 위치가 바뀌었다고 해요. 자, 이게 지금 원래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램프가 이 안쪽에 가 있고 이 바깥쪽에 가 이게 위치가 반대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위치가 다시 바뀌어 있는, 더 벌어진 상황이에요, 램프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바뀌었다고 했는데 이 부분까지 바뀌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김재양님 감사합니다. 모크리TV.